혹시 요즘 들어 소변을 보고 나면 변기 위에 거품이 유난히 오래 남아있는 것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밤에 잠자리에 들었다가 한 번, 두 번, 많게는 세 번 이상 화장실에 가느라 깊은 잠을 한 번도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거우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요. 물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요. 잠이 원래 얕은 체질이에요. 하지만 저는 오늘 의사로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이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도 아니고 잠버릇도 아니며 체질 문제로 넘길 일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속에서 아주 조용하지만 아주 절박한 구조 신호가 울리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신호를 보내는 곳은 바로 신장입니다. 신장은요, 우리 몸에서 가장 성실하지만 가장 억울한 장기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혈액을 걸러내고 노폐물을 배출하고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맞추고 혈압을 조절하고 피를 만드는 호르몬까지 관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장기가 문제가 생겨도 처음에는 거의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학에서는 신장을 침묵의 장기라고 부릅니다. 말이 없다는 것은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늦게까지 참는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고 진단받는 분들 중 상당수는 이미 기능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조용히 손상된 뒤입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많이 후회하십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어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는 아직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입니다. 거품뇨, 야간뇨, 얕은 잠, 아침 피로, 이 네 가지가 함께 나타나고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신장은 여러분의 식사 습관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언제, 어떻게 드셨는지 신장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소변과 수면으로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만난 어르신들 중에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의사 선생님, 밥은 평생 먹어온 대로 먹었는데 왜 갑자기 이런 증상이 생길까요? 바로 그 지점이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나이가 들면 같은 식사를 해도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문제없이 넘겼던 식습관이 육십 세, 칠십 세, 팔십 세가 되면 신장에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먹는 음식, 저녁 늦게 먹는 음식, 그리고 함께 먹는 조합은 신장의 운명을 바꿀 정도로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식사를 하신 후 또는 저녁 식사 후에 몸이 더 개운해지십니까? 아니면 더 피곤해지십니까? 만약 식사를 했는데도 몸이 가벼워지지 않고 오히려 더 무겁고 졸리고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된다면 그 식사는 여러분을 살리는 식사가 아니라 신장을 조금씩 지치게 하는 식사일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거품뇨와 야간뇨 문제는 약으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수면제를 먹어도, 이뇨제를 조절해도, 혈압약을 바꿔도 식사가 바뀌지 않으면 문제는 반복됩니다. 반대로 식사 방법만 제대로 바꿔도 신장은 놀라울 정도로 회복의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소변 거품이 옅어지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덜 무거워집니다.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수많은 환자분들께서 겪으신 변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지 말아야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언제 먹느냐, 어떤 순서로 먹느냐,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신장에 주는 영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의 핵심은 아주 단순하지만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식사의 방식입니다. 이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지금까지 믿어왔던 상식을 뒤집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치고 계신 분이라면, 소변 거품을 보며 마음 한켠이 불안하셨던 분이라면 이 이야기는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지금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마지막으로 바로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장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귀를 기울여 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내는 이유는 여러분을 겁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괜히 불안해하며 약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지금 몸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의사의 언어로, 그러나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기 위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의사 선생님, 그럼 왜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자세히 안 해주나요? 이 질문에는 아주 현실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병원은 이미 문제가 눈에 보이게 드러난 뒤에 치료에는 매우 강합니다. 수치가 올라가고 검사 결과가 명확해지고 약이나 시술이 필요한 단계가 되면 체계적으로 대응합니다. 하지만 거품뇨가 막 시작됐을 때, 야간뇨가 조금 늘어났을 때, 아직 검사 수치는 정상 범위에 있을 때는 지켜봅시다 라는 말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그 시점에서는 약을 쓰기도 애매하고 수치로 설명하기도 애매하고 무엇보다 생활습관, 특히 식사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기에는 진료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료실 밖에서라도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신장은 아주 작은 필터들의 집합체입니다. 이 필터의 이름이 바로 사구체입니다. 사구체는 머리카락 굵기의 수십 분의 일에 불과한 아주 미세한 구조입니다. 이 작은 필터들이 하루에 약 백팔십 리터에 가까운 혈액을 끊임없이 걸러냅니다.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입니다. 그런데 이 필터는 한번 막히거나 손상되면 다시 새 것으로 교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장은 망가지기 전까지는 조용한 장기입니다. 문제는 이 사구체를 가장 힘들게 만드는 것이 바로 잘못된 식사 습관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짠 음식보다도 기름진 음식보다도 신장을 서서히 지치게 만드는 것은 의외로 몸에 좋다고 믿고 먹는 음식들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처리 능력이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조금 무리해도 신장이 버텨줍니다. 하지만 육십 세를 넘기면서부터는 같은 양의 음식, 같은 식사 시간, 같은 조합이라도 신장은 훨씬 더 많은 부담을 느낍니다. 특히 식사를 한 직후 소변의 거품이 많아지거나 밤에 유난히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경우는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신장이 지금 너무 힘들다고 신호를 보내는 방식입니다. 거품뇨는 단순히 물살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신장의 필터가 약해지면 원래는 빠져나가지 말아야 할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옵니다. 이 단백질이 거품을 만듭니다. 그리고 야간뇨는 신장이 밤에도 제대로 수분을 조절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원래 신장은 밤이 되면 소변을 덜 만들고 몸이 깊이 쉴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런데 낮 동안의 식사로 인해 신장이 과부하를 받으면 밤에도 쉬지 못하고 계속 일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가 야간뇨이고 그 결과가 얕은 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신장 문제로 인한 수면 장애는 수면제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인은 뇌가 아니라 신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아무리 조심해도, 카페인을 줄여도, 불을 끄고 명상을 해도 밤에 화장실을 가게 되는 분들은 낮 동안의 식사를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밥만 먹으면 졸려요. 식사 후에 몸이 더 무거워져요. 저녁 먹고 나면 꼭 한두 시간 안에 화장실을 가게 돼요. 이건 소화 문제만이 아닙니다. 신장이 그 식사를 처리하느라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단백질, 당분, 특정 식물성 성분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신장은 그날 밤까지도 쉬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거품뇨와 야간뇨로 나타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은 아직 회복 능력이 남아있을 때 방향만 바꿔줘도 놀라울 정도로 반응을 보입니다. 약을 늘리지 않아도, 검사 수치가 심각하지 않아도 식사의 방식만 바꿨을 뿐인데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소변 상태가 달라지는 분들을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이건 특별한 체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신장의 생리적인 반응입니다. 신장은 무엇을 먹었느냐보다 어떻게 먹었느냐에 훨씬 더 민감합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공복에 먹느냐, 식후에 먹느냐, 아침에 먹느냐, 오후에 먹느냐에 따라 신장이 받는 부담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차이가 쌓이면 몇 달, 몇 년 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는 아직 병원 검사에서는 정상 범위라는 말을 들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몸은 이미 다른 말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거품, 야간뇨, 피로, 얕은 잠, 이 네 가지는 신장이 보내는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않으면 신장은 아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조그만 방식을 바꿔주면 신장은 다시 균형을 찾으려 최선을 다합니다. 이제부터 이 균형을 어떻게 되찾을 수 있는지, 신장을 괴롭히는 식사와 신장을 살리는 식사의 차이가 어디에서 갈리는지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 내용은 지금까지 어디에서도 체계적으로 듣기 어려웠던 이야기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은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이제 방향을 잡아줄 차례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이 문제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아주 정확하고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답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식사는 특별한 보약이 아닙니다. 값비싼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이미 여러분이 매일 먹고 있는 음식 속에 답이 들어있습니다. 다만 순서가 틀렸고 시간이 어긋났고 조합이 맞지 않았을 뿐입니다. 제가 오늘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빼야 할 음식이 아닙니다. 어르신들께 이것도 먹지 마라, 저것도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결국 남는 게 없다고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라는 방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원칙 하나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신장은 한 번에 많은 일을 처리하는 것을 가장 힘들어합니다. 한 끼 식사에 너무 많은 영양소가 한꺼번에 들어오면 그 순간에는 괜찮아 보여도 그 부담이 밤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거품뇨와 야간뇨가 있는 분들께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나눠 먹기입니다. 양을 줄이라는 말이 아닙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과일 하나를 먹더라도 식사 직후에 바로 먹는 것과 식후 한참 뒤에 먹는 것은 신장에 주는 부담이 다릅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단맛이 강한 음식을 먹는 것은 신장에 갑작스러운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아침 공복에 과일이나 단 음식을 바로 드시는 습관은 반드시 바꾸셔야 합니다. 아침에는 신장뿐 아니라 위와 장도 밤새 쉬고 난 직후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부드럽고 자극이 적고 천천히 소화되는 음식이 가장 좋습니다. 밥을 드시더라도 흰쌀밥 한 공기보다는 잡곡이 조금 섞인 밥이 좋고 국은 짜지 않게, 반찬은 많지 않게 드시는 것이 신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 직후에는 단맛이 강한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하루 전체의 신장 부담을 결정합니다. 다음으로 점심 이후의 식사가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점심을 가장 든든하게 드시고 그 이후에는 간식처럼 이것저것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간식의 선택입니다. 점심 이후에 과자나 빵, 달콤한 음료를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그 처리 과정에서 신장은 다시 한번 부담을 받게 됩니다. 이때 가장 좋은 선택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입니다. 예를 들면 소량의 견과류, 삶은 고구마 조금 또는 따뜻한 차 한 잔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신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고 저녁 식사 때 과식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시간대가 등장합니다.
바로 오후 시간대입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확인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거품뇨와 야간뇨가 있는 분들 중 식사 시간만 조정했을 뿐인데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후 이 시에서 사 시 사이, 이 시간은 신장의 혈류량이 비교적 안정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하며 밤에 부담을 남기지 않는 아주 중요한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과일이나 간단한 간식을 드신다면 이 시간대를 기준으로 삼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드시는 음식은 양보다 방법이 중요합니다. 한 번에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몸의 반응을 느끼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제 저녁 식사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야간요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저녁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저녁에 무엇을 먹느냐가 그날 밤에 수면의 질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저녁에는 많이 먹는 식사가 아니라 부담을 남기지 않는 식사가 되어야 합니다. 단백질은 필요하지만 과하지 않게, 기름진 조리는 피하고 짜지 않게 드셔야 합니다. 특히 저녁 늦은 시간에 국물 요리, 짠 반찬, 단 음식이 들어가면 신장은 밤새 일을 해야 합니다. 그 결과가 야간요이고 그 결과가 얕은 잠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녁에 과일은 괜찮겠지. 하지만 야간요가 있는 분들께 저녁 과일은 생각보다 큰 부담이 됩니다. 과일의 수분과 당분은 밤에 신장을 깨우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과일은 가능하면 해가 떠 있는 시간에, 활동량이 있는 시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팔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도 조금씩 조절해 주셔야 밤에 덜 깨게 됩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신장을 살리는 식사는 적게 먹는 식사가 아니라 제때 먹는 식사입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지 않고 몸이 처리할 수 있는 시간에 부담을 남기지 않도록 먹는 것. 이 원칙만 지켜도 신장은 분명히 반응을 보입니다. 아직은 약을 바꿀 단계가 아닐 수도 있고 검사 수치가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식사를 바꾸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생각보다 솔직합니다. 조금만 방향을 바꿔주면 그 변화를 소변과 수면으로 바로 보여줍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이미 가장 중요한 준비를 마치신 겁니다. 신장을 괴롭히는 식사와 신장을 돕는 식사의 차이를 이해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이 원칙을 어떻게 더 확실하게 몸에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던 구체적인 조합과 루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설명하고 가장 많은 변화를 확인했던 식사의 핵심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외울 것도 많지 않습니다. 다만 이 다섯 가지 원칙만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 원칙들은 신장을 쉬게 하면서도 몸 전체의 리듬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는 기본 구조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식사의 순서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배가 고프면 먹고 싶은 것부터 드십니다. 하지만 신장은 그 순서를 그대로 부담으로 받아들입니다. 특히 단맛, 단백질, 기름진 음식이 공복에 먼저 들어오면 신장은 시작부터 과부하에 걸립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권해드리는 식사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따뜻한 국물이나 미지근한 물로 위와 장을 깨웁니다. 그 다음 채소나 부담 없는 반찬을 먼저 드시고 마지막에 밥이나 단백질을 드시는 겁니다. 이 순서 하나만 바꿔도 식후에 몸이 덜 무거워지고 소변 상태가 달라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 원칙은 식사의 속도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가볍게 넘기시는 부분입니다. 빨리 먹는 식사는 위만 힘든 게 아닙니다. 신장도 힘듭니다. 음식이 급하게 들어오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노폐물 처리 속도도 갑자기 빨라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거품뇨가 있는 분들은 식사 시간이 십 분을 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신장에게 지금 당장 처리해라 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식사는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씹는 횟수를 늘리면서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신장은 한숨 돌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시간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장은 하루 중 활동 리듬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천천히, 정오 이후에는 안정적으로, 밤에는 쉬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리듬을 깨뜨리는 것이 바로 늦은 저녁 식사와 밤 간식입니다. 야간뇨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제가 가장 먼저 권하는 것은 저녁 시간을 앞당기는 것입니다. 저녁 식사는 가능하면 잠자기 삼 시간 전에는 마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저녁 이후에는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몸을 진정시키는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이 작은 시간 조정이 밤의 화장실 횟수를 결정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수분 섭취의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많이 마셔야 신장이 좋아진다고 생각하십니다. 맞는 말이지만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신장은 한 번에 많은 물을 가장 싫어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물을 몰아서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부르는 지름길이 됩니다. 수분은 낮 동안 조금씩 나누어 섭취하시고 저녁에는 필요 이상으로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기 전에는 입을 적실 정도의 소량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신장은 밤에 굳이 일어나지 않아도 됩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조합입니다. 이 원칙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신장을 살릴 수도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께 공통적으로 권해드린 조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담을 중화해주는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핵심은 자극을 바로 중화시키는 완충 역할을 하는 음식입니다. 단맛이 있다면 섬유질과 함께, 단백질이 있다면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수분이 있다면 천천히 나누어. 이 원칙을 지킨 식사는 신장을 흥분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장이 아, 이 정도면 괜찮다고 느끼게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신장을 위한 식사는 빠르고 강한 식사가 아니라 느리고 부드러운 식사입니다. 이제 이 원칙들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원칙들을 실제로 지키기 시작한 분들 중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밤의 변화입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다시 잠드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그 다음으로 아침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덜 붓고 몸이 가볍고 소변색과 거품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신장이 밤 동안 쉴 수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약이 아니라 식사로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충분히 반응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신장은 완벽한 식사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기를 배려해주는 식사를 원할 뿐입니다. 지금 이 원칙들을 머릿속에만 두지 마시고 하루 한 끼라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밤을 바꾸고 밤이 바뀌면 삶의 리듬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 리듬이 회복될 때 거품뇨와 야간뇨는 더 이상 여러분의 일상이 아니게 됩니다. 이제 이 원칙들이 실제 하루 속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구체적인 그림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건 좋은 말이긴 한데 내 생활에는 맞지 않을 것 같아 라고 느끼신 분이 계시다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드릴 예시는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권해드렸고 어르신들께서 가장 부담 없이 따라하셨던 방식들입니다. 특별한 재료도 복잡한 조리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먼저 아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지만 신장에게는 아직 몸을 풀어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든든함보다 부드러움이 중요합니다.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이 물은 밤새 농축된 노폐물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아침 식사는 소박해도 괜찮습니다. 밥을 드신다면 양을 조금 줄이고 국은 짜지 않게 반찬은 두세 가지만으로 정리합니다. 이때 젓갈이나 강한 단맛의 반찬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과일을 꼭 드셔야겠다면 공복에 바로 드시지 마시고 식사 후 소량만 드시는 것이 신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렇게 아침을 시작하면 오전 내내 몸이 무겁지 않고 소변도 한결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점심입니다. 점심은 하루 중 가장 활동량이 많은 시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의 식사는 너무 억제할 필요도 너무 과할 필요도 없습니다. 밥, 단백질 반찬, 채소 반찬이 균형을 이루는 평범한 한 끼면 충분합니다. 다만 점심 식사 후에 바로 달콤한 디저트를 드시는 습관은 조금만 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식사 후 바로 단 음식을 드시면 신장은 다시 한번 처리 부담을 안게 됩니다. 이럴 때는 따뜻한 차 한 잔이나 잠깐의 산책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점심 이후 두세 시간이 지난 뒤 입이 심심해진다면 이때가 간단한 간식을 선택하기 좋은 시간입니다. 이 간식은 신장을 자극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자나 빵보다는 소량의 자연식, 예를 들면 삶은 고구마 조금 또는 한 줌 이하의 견과류가 더 좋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등장합니다. 바로 오후 시간입니다. 오후 이 시에서 사 시 사이, 이 시간은 신장과 몸 전체가 비교적 안정적인 상태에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과일이나 조금 단맛이 있는 음식은 이 시간대에 드시는 것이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천천히 나누어 드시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면 과일의 장점은 살리고 밤에 남는 부담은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저녁으로 시선을 옮겨보겠습니다. 야간요가 있는 분들께 저녁은 가볍게 먹는 식사가 아니라 정리하는 식사가 되어야 합니다. 하루 동안 몸에 들어온 것들을 마무리하고 밤을 준비하는 식사입니다. 저녁에는 단백질을 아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양을 줄이고 조리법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튀김보다는 구이, 구이보다는 찜이나 조림이 신장에 훨씬 덜 부담을 줍니다. 국물 요리는 가능하면 양을 줄이고 짜지 않게 드셔야 밤에 덜 깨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는 무언가 더 먹어야 할 것 같은 습관을 조금씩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입이 심심할 때는 음식이 아니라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신장을 쉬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면 밤이 달라집니다. 잠자리에 들었을 때 배가 불편하지 않고 화장실 생각이 덜 나고 중간에 깨더라도 다시 잠들기 쉬워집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전날보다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집니다. 이 변화는 하루 이틀 만에 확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 분명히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소변의 거품이 조금씩 옅어지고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아침 피로가 덜해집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한 끼, 오늘 한 선택이 내일을 바꾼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이어가시면 됩니다. 신장은 조급한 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꾸준한 방향을 원할 뿐입니다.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이라면 이미 몸을 바꾸기 위한 충분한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이제 이 변화를 어떻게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그리고 왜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주는 결정이 되는지에 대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의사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여러분의 밤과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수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품뇨와 야간뇨를 그저 참아야 할 노화 현상으로 넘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약 하나 바꾸지 않아도, 검사 수치가 심각하지 않아도, 식사의 방식만 바꿔도 몸은 반응할 수 있다는 사실도 함께 확인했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께 조용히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은 몇 번이나 화장실에 가실 것 같으신가요?
그리고 그게 정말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만약 지금 이 순간 이건 나 이야기 같다 라고 느끼셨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 여러분은 그 신호를 이제서야 제대로 들으신 것 뿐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저녁 식사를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어제와 똑같이 늘 하던 대로 하실 건가요? 아니면 오늘 들은 이야기 중 딱 하나라도 바꿔보실 건가요? 사실 큰 변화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식사 속도를 조금만 늦추는 것. 오늘은 저녁을 조금만 가볍게 마무리하는 것. 오늘은 잠자기 전 물을 조금만 줄여보는 것. 이 작은 선택 하나가 밤을 바꾸고, 밤이 바뀌면 아침이 바뀌고, 아침이 바뀌면 하루 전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쌓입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그동안 여러분의 신장은 조용히 회복을 시작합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신장은 아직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조금만 방식을 바꿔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밤에 평균 몇 번이나 화장실에 가시나요? 이 중에서 아, 이건 내가 꼭 바꿔야겠다라고 느낀 식사 습관은 무엇이었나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꾼다면 어떤 걸 바꾸실 건가요? 댓글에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저녁 식사를 가볍게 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밤 물 섭취를 줄여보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식사 속도를 늦추겠습니다. 이런 다짐 하나하나가 여러분 자신에게 하는 가장 강력한 약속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다른 누군가에게도 큰 용기가 됩니다. 혹시 부모님이나 배우자, 주변 어르신 중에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밤을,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채널 건강한 하루는 약을 팔기 위한 곳이 아닙니다. 겁을 주기 위한 곳도 아닙니다. 오늘처럼 의사의 경험과 현실적인 방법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몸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공간입니다. 앞으로도 노후에 꼭 알아야 할 식사, 수면, 신장 건강, 생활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 더 안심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평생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신장을 편하게 해주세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밤을 지켜주세요. 오늘부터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